나는 어떻노? 죽이고 싶다나?
언론 시사회 중 농담 삼아 연기를 하는 정민이 형. 장난임에도 포스가 지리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정우성이 옆에 있던 성민의 연기에 대해 나를 구름 위에 올려놓고 둥실둥실 띄워주게 해준다라며 칭찬을 하자 본인 차례에 정우성에게 자기는 어땠냐는 농담을 장난삼아 던진 것이었죠. 이런 농담만으로 전두광을 생각나게 한다는 건 그만큼 황정민 배우의 연기력이 미쳤다는 얘기죠.
사실 옆에 계신 그 이성민 배우님과는 이렇게 긴 호흡으로 연기를 한 게 처음이었어요. 구름 위에 나를 얹혀놓고 이렇게 둥실둥실 약간 띄워주는 듯한 그런 기분을 받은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어떻노? 죽이고 싶다나?
아니, 타 죽지 않으려고 제가 자꾸 뒤로 물러났죠.
그렇다면 현재 미친 흥행을 달리고 있는 영화 서울의 봄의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개봉한 한국 영화 서울의 봄. 영화는 천구백칠십 년대 말 십이 십이 군사반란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 간략한 스토리 설명드리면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이 피살당하게 되는 사태가 일어나게 되고,
조금 전에 박 대통령 각하께서 서거하셨습니다.
계엄법에 따라 합동수사본부장을 맡게 된 전두광. 전두광은 보안사령관으로 국내의 모든 정보를 손에 쥐고 흔드는 어마어마한 권력자인데요.
계엄법에 따라 합동수사본부장은 여기 계신 전두광 보안사령관이 맡을 예정입니다.
인간이라는 동물은 아니다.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더해주기를 바란다니까.
이런 전두광의 모습을 본 정상호 육군 참모총장은 육사 출신이 아닌 이태신을 수도경비사령관으로 임명하죠.
아지가 무슨 왕이야, 왕.
전두광 이놈 자식 이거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육군 참모총장으로서 군인 이태신에게 임무를 맡기겠습니다.
그렇게 전두광은 다음 인사에서 자신과 노태건 등 자신을 따르는 하나의 멤버들이 머나먼 지방으로 발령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결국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기로 합니다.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권력에 눈이 먼 전두광의 반란군과 이에 맞선 수도경비사령관 이태신을 비롯한 진압군, 서로가 엎치락뒤치락하는 상황 속에서 펼쳐진 두 세력의 아홉 시간간 팽팽한 대립. 영화 서울의 봄은 이 아홉 시간 동안 일어난 대한민국의 일촉즉발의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오후 일곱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하루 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군사 반란 아홉 시간의 기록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비하인드들이 있을까요? 제일 먼저 김성수 감독 비하인드입니다. 영화를 만든 김성수 감독은 실제 십이 십이 군사반란 당시 나이는 고삼이었고 마침 사건이 벌어졌던 서울 한남동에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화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정상호 사령관이 납치되던 시간 총격전이 있었죠. 김성수 감독도 이 당시 총격 소리를 들었는데 밤새도록 총소리가 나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너무나도 궁금했지만 군인들의 통제 때문에 가까이 갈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또 워낙 오랫동안 비밀에 붙여진 사건이라 시간이 오래 지난 후 사건의 진실을 알게 되었죠. 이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이후 영화를 작업하게 되며 그 당시의 궁금증을 푸는 느낌으로 작업에 임했다고 합니다.
칠십구 년도 제가 열아홉 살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을 때 그 어둠 속에서 계속 들려오던 총소리, 제 인생의 의혹이었어요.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관돼서 이렇게 거대한 욕망의 드라마가 만들어질 수 있었나.
다음은 영화 속 실제와 허구입니다. 물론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했지만 실존 인물들의 실명이나 실제 부대 이름을 사용하지는 못했죠. 하지만 당시 반란군이었던 전두환과 그 무리들의 모습이나 반란군에 맞섰던 진압군 군인들의 모습을 굉장히 높은 싱크로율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역사적 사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도 있고 반면 관객들에게 극적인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각색하거나 재창조한 내용도 있죠. 하지만 이런 영화적 허구도 역사적 사실과 적절하게 버무려진 편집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감독이 말하는 영화 속 실제와 허구의 비율은 어느 정도였을지 인터뷰 함께 보시죠.
감독님께서 개인적으로 판단하는 이 영화의 허구와 실제 비율은 한 몇 대 몇 정도인지 좀 궁금하고요.
진실과 그 이제 그 허구와 비율 이런 걸 말씀하셨는데, 그 영화라는 것은 사실은 그 어떤 창작의 그걸 통해서 뭔가 새로운 영역으로 점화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가지고 이제 그 퍼센트로 나누기는 힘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역사에서 출발했지만 제 영화는 그, 그 어떻게 보면 많은 허구가 가미된 이야기고,
사실 영화 그때 그 사람들이 독재 정권 시기를 다루었으나 개봉 이후 명예훼손 등의 이유로 상영 금지 논란이 있었죠. 결국 서울의 봄을 포함 남산의 부장들, 헌트 등의 작품은 가명을 쓴다거나 실제 역사를 어느 정도 각색하여 영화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서울의 봄도 이름은 가명으로 사용했는데 김성수 감독은 한 인터뷰에서 실존 인물들의 이름을 그대로 쓰지 않고 작중 이름을 바꾼 이유에 대해 이 영화도 역사 속에서 출발을 했지만 자기가 생각한 인물들의 모습으로 변형된 부분이 있다. 그러다 보니 인물들의 이름을 바꿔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명과 달리 외모의 특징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전두환 생전의 외모 특징인 대머리를 살리고자 황정민도 특수 분장을 하고 촬영했죠. 반대로 장태완 사령관을 모티브로 한 이태신은 실제 머리가 벗겨져 있던 장태완 사령관과 달리 정우성의 머리에 흰머리를 추가하는 정도로 각색했고 또 전두광과 달리 성격적인 부분 등 조금 더 각색이 들어가 있는 인물이었기에 장태완 장군과 다른 성우로 바꾸었고 외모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변화를 주었다고 합니다.
뭔가 그 역사 속에서 출발했지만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 인물들의 어떤 모습으로 가다 보니까 그 회사하고 얘기를 해서 제가 좀 그 변형시킨 인물들이었기 때문에 인물들의 이름을 바꾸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고, 특히 이제 이태신 같은 경우는 더 이름을 많이 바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감독님 역시도 서울의 봄에서는 아마 이태신이라는 인물이 가장 그 실제 사건에서 먼 어떤 가공된 인물이 아닐까 생각한다 말씀해 주셔서.
다음은 실제 촬영 비하인드 장면입니다. 사실 연기적으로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서울의 봄. 진짜 배우들의 연기력 덕분에 영화에 몰입하다 보니 두 시간이 훌쩍 지나 있었죠. 특히 권력에 눈이 멀어 물불을 가리지 않는 모습과 인간은 강력한 누군가 자기를 리드해주길 바라지라는 말을 하며 리더로서 교활함과 졸렬함을 동시에 보여준 전두광 역의 황정민, 원칙을 중요시하는 지휘관의 모습을 보여준 이태신 역의 정우성. 영화는 두 인물의 대립을 통해 긴장감을 팽팽하게 유지하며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긴장감 속에서도 적절한 유머를 삽입하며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부분을 분위기의 완급 조절을 통해 극에 몰입하게 해주죠. 대표적으로는 전두광이 내 동생 하며 부르다 도희철의 손에 총을 쥐어주며 자기 가슴에 총을 대던 모습을 이후 도희철이 따라하는 장면 등이 있었는데, 사실 이런 장면들은 배우들이 서로 리허설을 하며 맞춰나간 장면. 그렇다면 촬영 현장 비하인드 함께 보시죠.
그 공간 안에다가 이 인물들을 풀어놓고 그 상황에 맞춰서 리허설을 하다 보면
야, 내 동생, 와, 내 동생, 와 이렇게 하면 어우, 오,
인물들이 자기 자리를 찾아가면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인과관계를 가진 그런 순간이 만들어지고,
리허설 많이 해요.
마지막에 여기 탁탁 쳐서 보낼 때
갔어. 딱 가면 바로 그냥
너무 리허설을 많이 하니까 좀 지치기도 하는데. <laughs>
많은 인원들이 같이 촬영하는 일이 많았어가지고 딱딱해질 수도 있고 한데 각자 시키지 않는데도 착착착착착착 우리 호흡이 이렇게 잘 맞는구나.
연기를 또 오래 하셨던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고 하니까 장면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굉장히 재밌었고
지금 이 상황이 되게 위중하잖아요. 서로 막 의견이 충돌하고 욕망과 계산이 뒤엉키는 그 실제감 같은 거가 많이 보여지길 바랬어요.
다음은 영화의 세트장입니다. 사실 이 영화를 보면 세트장이 어마어마하죠. 제작진은 고증에 입각하여 세트장을 재현했고, 이런 천구백칠십 년대라는 시대적인 배경을 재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김성수 감독 또한 이렇게 공부를 끊임없이 하면서 찍은 영화는 처음이고, 배우들도 세트장을 볼 때마다 정말 천구백칠십 년대 같다는 감탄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공부를 끊임없이 하면서 찍은 영화는 처음인 것 같아요. 공부하고 준비한 자료를 믿고 크리에이티브하게 재밌게 하자. 관객들이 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로 와 있다는 착각을 할 정도로 재밌게 볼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
야, 진짜 칠십 년대 같다.
칠십구 년에 제작된 영화, 영상, 사진, 뉴스에서 나오는 그 앵글들의 느낌을 좀 차용을 했죠. 굉장히 철두철미하게 고증에 입각해서 일을 했어요.
또한 사건의 중심이었던 육군본부 비투 벙커나 수도경비사령부를 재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죠. 특히 전문 감수팀이 합류하면서 당시 주요 군시설 구조나 무기, 의복 등을 재현하는 데 큰 도움을 주어 세트장을 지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전자장비 등이 가득한 현대의 지휘벙커와 달리 칠십 년대인지라 사방에 아날로그한 느낌의 지도가 걸려있고 또 그 당시 전화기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죠. 얼마나 예전 군의 모습을 잘 표현했는지 현장 비하인드 함께 보겠습니다.
수도권 부대들끼리의 문제였기 때문에.
공간이 각 캐릭터들을 품었을 때 뿜어내는 에너지나 감정들이 고스란히 느껴질 수 있게끔 도와주는, 한정되어 있는 공간에서 그 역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모든 세트에 다 담겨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배우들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두광 역은 황정민이 연기했죠. 전두광의 대머리 특수 분장을 하기 위해 길면 네 시간, 짧으면 세 시간 반이 걸렸다고 합니다. 촬영을 일곱 시에 하면 새벽 세 시에는 일어나야 했기에 그 부분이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러면 광규형이 개꿀 아니냐? 심지어 마지막 화장실에서 전두광이 악마같이 웃던 연기는 사실 대본에는 없었다고 하죠. 화장실 장면의 대본은 웃는다라는 지문 하나뿐이었는데 이 장면을 위해 황정민과 김성수 감독은 현장에서 촬영을 중단하고 바닥에 앉아 오랜 시간 동안 얘기를 나누었고 그 결과 탄생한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이 시, 화장실 씬이 저한테는 큰 난관이었었어요. 왜냐하면 그냥 큰 지, 그냥 지문, 그 씬의 지문만 있고 뭐 그 웃는다, 웃는다 지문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씬을 참 감독님하고 많은 얘기를 <laughs> 나누면서 힘들게 해낸 것 같은데, 그 교활하다라는 감정과 그 모든 수많은 감정이 다 응축되어 있는 그 탐욕이라는 그 탐욕이 그 인물의 그 웃음으로 다 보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연기를 했었습니다.
저도 영화 개봉하는 날 보고 왔는데요. 영화를 보고 나오는 순간에도 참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너무 영화에 몰입을 해서 그랬던 건지 영화에 나오는 이 역사적인 사실들이 사실은 막을 수 있었던 것이기에 참 아쉬운 감정이 들었죠. 물론 몇몇 군인들에게서는 진정한 군인 정신을 보았지만 권력을 위해 행동하는 반란군들이나 다른 비겁한 육군본부 장군들, 국방부 장관을 보며 내면에서 빡침이 끓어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반란의 성공을 자축하며 찍은 사진이 실제 사진으로 오버랩되며 군가가 나오는데 이때 정말 여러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재밌는데 화가 나는 묘한 감정. 그만큼 배우들 연기도 미쳤다는 생각도 들고 감독도 이 갈고 만들었구나 생각했습니다. 이 작품은 영화이고 사실 결과를 알고 관람을 하는 것임에도 이태신이 한 번만 속 시원하게 이기기를, 또 역사처럼 되지 않기를 내심 바라더라고요. 어찌됐든 이런 역사적 사실을 영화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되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많은 분들이 꼭 극장에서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매드무비였고요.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